공동정범과 양적 착오와 관련해서 담배 생각이 나서 사건을 보시겠습니다. 요거죠. 강도를 공모했는데 그 중에 일 인이 피해자한테 상해를 입혔어요. 즉 강도 상해죄를 범한 거죠. 그러면 나머지, 나머지 상해를 직접 행하지 않은 나머지 사람들은 무슨 죄책을 지느냐? 강도 상해죄의 공동정범이 된다라는 취지예요. 이게 팔십삼도 이구사일 담배 생각이 나서 사건인데, 자, 사실관계 보시면 피고인이 원심 상피고인 일, 원심 상피고인 이 등등과 합동해서 피해자 부부의 집 밖에서 금품을 강취할 것을 공모하고, 뭘 공모한 거예요? 강도를 공모한 거예요. 그래서 피고인은 지금 피고인이 문제가 되는 거죠. 피고인은 뭐 하기로, 뭐 하기로 한 거죠? 역할을 분담한 거죠. 집 밖에서 망을 보기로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다른 피고인들이 집에 침입해서 이제 강도 행위를 이제 들어간 거죠. 들어갔는데 요 망 보던 피고인은 담배 생각이 나서 담배를 사기 위해서 망을 보지 않았다라는 거죠. 잠깐 자리를 비웠다라고 보는 거죠. 이때 요 상피고인들이 강도 상해죄를 저지른 거죠. 그럼 이 망을 보다가 담배 생각나서 잠깐 자리를 비운 요 피고인에게도 공모하지 않은 그 상해죄의 죄책, 강도 상해의 죄책을 물을 수 있느냐? 판례는 물을 수 있다라고 봤습니다. 자, 판례는 그런 취지인 거죠. 일단 강도, 공모한 그 강도 그 자체에 강도는 폭행 협박을 수반하잖아요. 강도를 공모했다라는 것은 폭행 협박을 공모를 했다라고도 볼 수 있으니까 그 폭행에 의한 상해, 그 상해 결과에 대해서도 공동정범으로서 책임을 지는 게 맞다라고 보는 취지인 거죠. 그래서 담배 생각이 나서 강도를 공모했다. 강도를 공모했는데 담배 생각이 나서 망을 보지 않았다 하더라도 다른 피고인들이 강도 상해죄를 저질렀어? 그러면 그 피고인도, 망을 보던 피고인도 잠깐 자리를 비웠다 하더라도 강도 상해죄 죄책을 진다라는 거죠. 강도 공모는 폭행 협박 사용에 대한 공모를 포함한다. 그 폭행 등에 의한 상해 결과에 대해서도 공동정범으로 책임을 진다. 따라서 피고인, 담배를 사기 위해 망을 보지 않은 그 피고인도 초과행위, 강도 상해죄의 공동정범의 죄책을 진다라는 거죠. 마치겠습니다.